이상한 꿈을 꾸고 있어. 동쪽의 끝 람마. 뭔가 이상한 꿈을 꾸고 있죠? 여기는 어디야? 푸 왕자의 궁전. 얘가 네 번째 동료인가? 푸 왕자님, 드디어 최후의 시련에 도전할 때가 왔습니다. 가능한 빨리 무의 장소로 향해 주십시오. 그리고 최후의 시련을 훌륭히 극복해 주십시오. 멀리에서나마 이 이스치도 수행의 성공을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어? 이제 얘의 시점인 거야? 레벨 십오예요. 레벨 십오에서 시작하네. 자, 어서. 람마나라의 보물은 왕자님이 자유롭게 이용해 주십시오. 건강하시길. 푸는 보물상자를 열었다. 왕, 깨달음의 도시락이 있었다. 깨달음의 도시락. 이건 뭐지? 보물상자를 열었다. 생명의 우동이 있었다. 부활 아이템이죠. 보물상자를 열었다. 호황, 깨달음의 돌이 있었다. 삼 종 세트네. 삼 종 세트. 최종 아이템일 거야, 아마 저게. 어이, 네스! 그런 목소리를 내다니 대체 누구 흉내냐? 뭐 그냥 계속해라. 이럴 때야말로 유머가 중요하니까. 내 은행 계좌에 사백육십 달러를 넣어뒀단다. 사용한 부분을 빼면 천팔백삼십오 달러 은행에 있을 거야. 이 아저씨가 전화, 전화 대용이네? <laughs> 전화 대신에 이 아저씨 사용하는 거야. 저장 포인트. 아빠도 이제 쉬려던 참이었다. 모험의 기록은 작성해두었단다. 잘 자거라. 네스도 엄마를 닮아서 열심히 하네. 무리하지는 말고. 그러니까 케이크 먹더니 갑자기 이상한 사람으로 변화했어. 푸왕자님 오늘도 멋져요. 펑. <laughs> 뭔가 약간 약을 빨았어. 여기 인도네시아에 온 것 같은 느낌이죠. 인도, 인도 이거 아닙니까? 그거? 타지마할? 타지마할? 타지마할. 불멸, 불멸이란 뭘까? 참을 수 없는 가벼움. 일단은 이 푸가 어떻게 되는지만 확인하고 방송 종료하고 밥 먹고 와서 이제 레인보우 식스 방송으로 넘어갈 거예요. 그리고 내일 다시 진행합니다. 게임을. 푸 왕자님도 참 요즘엔 수행만 잔뜩 하시고 조금 노르, 조금 더 놀아주지 않으셔. 저 외로워요. 에? 외로워요? <laughs> 외롭다고? 이거 이거 얼마든지 집안에 들어오십시오. 어, 저기 보물상자 있다.
푸는, 푸는 보물상자를 열었다. 호황, 물이 있었다. 물을 손에 넣었다. 피피를 회복시켜주는 아이템. 세계 각국에서 찾아오는구나. 어머, 푸환자님, 오랜만에 저와 희희덕거리지 않을래요? 기뻐라. 야! <laughs> 이 자식, 이, 이 녀석이 지금 마늘을 구워 먹어서 방안이 냄새나요. 역시 동양 하면은 마늘이죠. 어린애들 게임인데 설마. 푸왕자님, 요즘 무의 수행에 빠져있다는 게 정말? 나는 원래 무 잘 먹는데 가르쳐주고 싶네. 푸는 보물상자를 열었다. 만다라 양념 가루가 있었다. 만다라 양념 가루를, 가루를 손에 넣었다. 자, 이게 뭐야? 간만입니다, 푸만자님. 어떻습니까? 요즘도 인기 있으십니까? 말은 그렇게 하셔도 무척 열심히 하고 계시다는 소문이 있었는데요. 무의 공간으로 일단 찾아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푸왕자님은 펑. 요즘 아주 스토익해서 멋있는 느낌이에요. 스토익이 영어로 무슨 뜻이죠? 저도 수행을 계속해서 푸왕자님처럼 물을 마시는 것으로 피피를 회복할 수 있게 되고 싶습니다. 그거 그런데 피피란 게 뭘까? 물이나 온수 같은 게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돈이 없어요. 일단 근데 돈이 없으니까 그냥 가. 푸는 보물상자를 열었다. 염소버터주. 물. 푸는 물마, 물을 얻는 것만으로도 피피가 찬대요. 이거 지금 연재하고 있는 거는, 실황 중계하고 있는 거는 유튜브에 올라갈 거니까 혹시 놓치신 거 있으면 제가 유튜브로 편집해서 올려드립니다. 그거는 뭐 걱정하지 마세요. 못 보신 거 있으시면 나중에 유튜브로 찾아보세요. 아마 마더투는 한국에서 비제이들이 깬 사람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유튜브로 올린 사람들이 없을 거야. 제가 그래서 언더테일 불살 엔딩도 처음에 깬 사람들이 거의 없어서 이제 처음에 많이 이득 봤었거든요. 한 조회수 한 이십만까지 나왔어요. 그냥 흔한님 안녕하세요. 절대로 비켜주지 않을 토끼상이 앞길을 막고 있다. 안 비켜줄 거야.
<laughs> 그게 만약에 나오면은 문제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무의 장소. 여기서 시련을 받는 자는 모든 것을 무로하고 일체를 비워 무가 무엇인지 알 때 이 장소를 통과하게 할 될지니. 무라는 것은 무. 꽤나 좋은 눈을 하고 있어, 푸왕자로군. 나도 한 번은 무의 수행을 해낸 차. 한층 더 고도의 지혜를 자네한테 전해, 전하고 싶지만 나도 아직 수행 중이라네. 언젠가 다시 만나지. 잘 있게나. 오, 바람이 되어서 날아갔다. 신선이었, 신선이었어. <laughs> 여기가 무의 장소인가? 오, 가엾, 아니 뭐야, 할아버지 아니잖아. 오, 가엾은 푸환자님. 이스치 어르신의 심부름꾼이옵니다. 지금 막 어르신께서 당장 명상을 그만두도록이라 전하도록, 전하라고 저를 보내셨습니다. 자, 어서 돌아갑시다. 푸님. 이런 곳에 계시지 말고 돌아갑시다. 어르신께서 슬퍼하십니다. 자, 일어서 주십시오. 자, 푸환자님. 시련을 일시중지입니다. 정말입니다. 무슨 온지 오 초도 안 됐는데 이거 사기 아닙니까? 무슨 실현하자마자 바로 불러. 실현도 못하게. <laughs> 이 나쁜 자식들, 이거 건방진 녀석들이. 일로와! 어딨어? 저긴 절대 비켜주지 않을 것 같네. 어딨어, 영감! <laughs> 영감, 일로와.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건가? 궁전으로 한번 돌아갑시다. 이게 뭐야? 다시 돌아갔어요. 무슨 일이야 도대체? 왕자를 불러제끼고 앉아있고. 내가 수련하자고 하니까 이거 그 참 진짜. 무어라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한 번 더 무의 장소로 가주십시오. 아, 이거 똥개 훈련한 것도 아니고 씨. 아, 똥개 훈련을 시키고 있어. 진짜 똥개 훈련이다. 이게 바로 똥개 훈련이지. 나를 어디까지 끌고 갈 것인가? 다시 한번 무의 장소로 가달래요. 그래서 무의 장소로 다시 왔어. 이거 오 초밖에 명상을 하지 않았는데 이 나쁜 자식들.
명상. 자꾸 돌아가래. 자, 여기 그냥 계속 있어. 아, 몰라. 신경 쓰지 마. 아, 똥개 훈련 시키더니 진짜, 씨. 아, 똥개 훈련 시키더니 진짜, 씨. 에휴. 야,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어? 뭐야? 어, 할아버지! 그럼 그럼 부왕자, 나는 내 손주의 혼일세. 시련의 마무리로 너의 다리를 부수겠다만 괜찮겠나? 다리를 잃는데 상관없는가? 잠깐만요. 잠깐만, 할머니한테 연락 왔어. 잠깐만요. 아, 제가 음 이것만 보고 밥 먹으러 갔다 와서 이제 내일 방송 다시 할게요. 그리고 이거 밥 먹고 나서 하는 방송은 레인보우 식스 시즈입니다. 시련의 마무리로 너의 다리를 부수겠다만 괜찮겠나? 다리 있는데 상관없는가? 다리 다리 잃고 싶진 않은데? 솔직히 아니요 할까? 나 솔직히 잃고 싶진 않아. 뭐하러 수련하는데 잃어야 되나? <laughs> 어! 아하, 다리를 잃어야 되는 건가? 지금 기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아, 뭐야. 다리 진짜 어, 없어야 돼? 한쪽 다리가 없어야 된다니, 이런 충격적인. 설마 다시 똥개 훈련 하는 겁니까? 아, 똥개 훈련 진짜 이씨. 아, 근데 마을이 되게 좁아. 궁전은 커다랗게 지어놓고선. 솔직히 다리 잃고 싶진 않았어. 아, 무해장소 또 가야 돼. 이거 진짜 똥개 훈련이다. 그만 좀 해라 이 자식들아. 날 그만 좀 괴롭혀줘. 무슨 다리를 주라고 다리를 부러뜨리라 그러냐? 아이, 다리를 부러뜨리라고 하네.
이 사건이 어떻게 해결될지만 한번 지켜봅시다. 원래 다섯 시에 가기로 했었는데 다섯 시보다 더 늦어졌어. 자, 명상을 합시다. 그냥 실현을 합시다. 다리를 부러뜨리는 선택지를 어떻게 하면 어떻게 될지. 다리를 줘야 된다니. 그럼 그럼 부왕자, 나는 내 선조의 혼일세. 시련의 마무리로 너의 다리를 부수겠다만 괜찮겠나? 다리를 잇는데 상관없는가? 어어, 데미지 봐라. 그러면 그러면 부왕자, 다리를 잃어서 못 걷는가? 다음엔 내 팔을 뜯어내겠다. 팔을 뜯어서 까마귀들에게 먹이주겠다만 상관없는가? 그래도 줘야 돼. 거참 거참! 부왕자, 다리도 팔도 없이 여기서 계속 굴러다닐 참인가? 그렇다면 내 귀를 자르겠네. 귀를 잘라내도 좋나? 소리를 잃는다만 상관없나? 귀를 잘라내도 괜찮은 것이지? 이게 어린애들 게임 맞죠? 잘라. 이거 이거 부왕자, 발다리도 없고 소리도 없군. 하늘의 말도 띄우면서 나는 너에게 물어보겠다. 내 누나를 으깨겠다만 그것도 좋다고 할 건가? 너는 암흑 속에서 살아가길 원하는가? 누나를 으깨겠다. 상관없나? 절대 이게 어린애들 게임이라고 생각하질 않아요. 팔, 다리 다 자르고 귀 자르고 눈, 눈까지 뿌개겠다고? 그래도 들어줘야 돼. 이제 부왕자, 네 마음에 직접 물어보는 수밖에 없게 되었다. 어느새 너에게는 마음뿐이 남지 않았군. 마지막으로 마음을 빼앗겠다면 그것만큼은 자네도 허락하지 않겠지? 이런, 대답도 못하는가?
움직이는 것도 못하는가? 슬픈가? 외로운가? 괴로운가? 안타까운가? 마음을 빼앗기면 슬픔조차도 잃고 만다. 괜찮겠나? 마음을 빼앗는다고, 푸. 마음을 앗아가겠다. 오, 푸 왕자님! 훌륭하게 수행을 끝마치셨군요. 이스티 어르신도 기뻐하시겠지요. 자자, 바로 궁전으로 돌아와 주십시오. 악몽이었어. 깜짝 놀랐잖아. 멀쩡한 거지? 음, 멀쩡하네. 깜짝 놀랐네요. 어, 나도 깜짝 놀랐어. 이스치 어르신이 부르신답니다. 귀, 눈, 다리, 눈 다 뿌개고 마음까지 앗아갈 작정으로. 뭔가 영혼을 빼앗긴 것 같은 느낌이지만 상관없나? <laughs> 무예 수행을 잘 견뎌내셨군요. 이걸로 이스치가 가르쳐드릴 건 아무것도 없게 되었습니다. 푸왕자님, 선택받은 란마의 왕자인 당신께 하늘의 계시를 전하겠습니다. 모든 사악한 것을 움직이고 지배하는 신이 역사상 최대의 싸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그것을 치러내야 하는 것은 겨우 네 명의 소년 소녀들, 네스라는 자가 그 대장입니다. 그리고 네 명 중 한 명이 푸왕자 당신입니다. 최후의 시련을 이겨낸 지금 바로 네스공의 곁으로 가주십시오. 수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이 세계의 평화를 위하여 커다란 힘이 되어주십시오. 푸의 레벨이 십육으로 올랐다. 쉴드 베타. 어, 점점 레벨이 올라가고 있어! 힘이 솟아나고 있다. <laughs> 레벨을 up을 시켜주네요. 무예 수행을 견뎌냈으니까. 레벨이 십, 열여덟 까지밖에 못 올라가다니. 어, 어디로 가는 겁니까? 뭐야, 바로 오네? 내 이름은 푸. 뭐야. 너희들과 함께 싸울 자다. 나는 네스를 따른다. 네스의 하인, 하인이란 거다. 네스, 내 목숨을 맡기겠어. 드디어 사이팟이 되었다.
푸가 동료가 되었다. 와, 이로써 마더의 마더의 파티 네 명이 되었다. 이제 이 네 명으로 승부수를 걸어야겠지. 일단 호텔에 들어가서 저장합시다. 오늘 일단은 방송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 방송 여기까지 하고 방송 잠깐 끄고 좀 이따가 이제 다음 팟으로만 아마 진행하게 될 것 같은데, 그 되게 고사양이라서 아마 레인보우 식스 시즈를 방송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 아마 진행할 예정입니다. 내일 낮 열두 시 이후에 밥 먹고 나서 들어오시면 돼요. 여기서 저장합시다. 네스는 수화기를 들었다. 아빠한테 전화 걸어. 그래, 아빠다. 음, 다음 레벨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 <laughs> 기록해. 어쨌든 푸는 금수저라는 거네. 금수저 좋다, 금수저. <laughs> 좋았어. 푸 아이템 껴줄 필요가 없네요. 푸는 아이템이 되게 좋나 보다. 역시 금수저 아닙니까? 아까 나는 지금 만 달러 이상을 투자해서 애들을 아이템을 장비를 껴줬는데. 어, 뭐야? 아예 없네? 얘는 기본 스탯이 진짜 좋나 보다. 그러면은 아예 안 꼈어, 물건을. 대박이다. 일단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 오늘 방송은 끝난 게 아니라 좀 이따가 레인보우 식스로 하고 마더투는 내일 진행합니다. 이어서 일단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일단 밥 먹고 와서 진행할게요. 좀 이따가 한 일곱 시 반, 일곱 시나 일곱 시 반 사이부터 이제 시작할 예정이니까 그때 많이 오실 분들은 와주시고 고맙습니다.